오늘은 제2차 추경 논의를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제1회 <clears throat> 추경 당시 우리 국민의힘은 손실보상 보정률 상향과 하한액 확대 등 정부의 행정명령으로 인한 실질적 피해를 두텁고 폭넓게 지원하는 민생추경안 편성을 주장했습니다. 370만 명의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300만 원의 방역지원금을 지급하고 <clears throat> 특고, 프리랜서, 문화예술인, 법인 택시기사 등 코로나 사각지대를 꼼꼼히 발굴한 것은 큰 성과였으나 손실보상 보정률을 90%로 상향하는 데에만 그쳐 소상공인, 자영업자들께서 실망하셨던 것도 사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지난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600만 원을 추가 지원해 1, 2차 방역지원금을 포함해서 최대 1천만 원까지 실질적 보상을 하겠다는 약속을 하였습니다. 인수위 검토 과정에서 다소 혼선이 빚어졌지만 대통령께서 약속 이행 의지가 강하신 만큼 방역지원금 600만 원 지급안은 반드시 이번 추경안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또한 지난 추경 당시 미비했던 부분들이 충분히 보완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당의 의견을 적극 전달하겠습니다.
근본 추경은 온전한 손실보상, 방역소요 보강, 민생 물가 안정의 세 가지 방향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첫째, 소상공인 피해에 대한 온전한 손실보상을 위해 손실보전금 등 두터운 지원 방안을 마련하였고, 둘째, 오미크론 확산에 따른 진단 검사비 등 필수 방역 소요를 보강하였으며, 셋째, 민생 물가 안정을 위해 취약계층 지원과 더불어 물가 안정 지원 방안 등을 반영하였습니다. 다음 추경 재원으로는 모든 재량 지출의 집행 실적을 원점에서 재검토하여 본예산 세출 사업의 지출 구조 조정을 추진하고 세계잉여금, 한은잉여금 등 모든 가용 재원을 최대한 발굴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이번 추경안은 오늘 당정협의를 거쳐 목요일 국무회의, 금요일 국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코로나로 인해 큰 손실을 보신 소상공인분들과 고물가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취약계층 분들에 대한 정부의 지원이 한시가 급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민생을 챙기는 데는 여야가 있을 수 없으므로 이번 추경의 국회 의결을 위해서는 국회의 협조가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정부는 근본 추경안이 5월 국회에서 조속히 확정될 수 있도록 국회 심의 협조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